여보, 나 오랜만에 닭발 먹고 싶은데 우리 하윤이 잘 때 닭발에 소주 한잔 할까? 닭발에 소주는 얼어 죽을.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알아? 남편은 이제 퇴근해서 지친 몸 이끌고 집 들어가고 있는데 닭발에 소주 같은 맘 편한 소리하고 자빠졌네. 아니, 먹기 싫으면 그냥 안 먹겠다고 하면 되지. 왜 그렇게 말을 해? 너는 참 좋겠다. 휴직해서 일하러 나갈 일도 없어. 상사한테 털릴 일도 없어. 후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 집에서 살림하고 애나 보면 되고 얼마나 편한 인생이야. 당신은 회사에서 힘들겠지만 나도 집에서 아기 돌보는 거 힘들어. 차라리 복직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나도. 애 돌보고 살림하는 건 쉬운 일인 줄 아나 봐? 아이, 그게 뭐가 힘들다고 유난이야. 속 편하니까 소주 먹고 싶다는 소리나 하고 앉아있는 거지. 아휴, 너는 진짜. 그리고 이왕 먹을 거 이야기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너 살은 언제 뺄 건데? 내가 살을 왜 빼? 언제는 통통하게 보기 좋다고 해놓고서는? 야, 너는 지금 네 수준이 통통인 것 같아? 너는 뚱뚱이야, 뚱뚱! 완전 뚱뚱! 굴러다니는 수준이라고. 애 낳으면 다이어트 하려나 아무 소리 안 하고 지켜보고 있었더니 밤에 그런 거 먹으면 살찌는 거 모르냐? 적당히 좀 먹어, 적당히 좀. 아, 알았어. 안 먹으면 될 거 아니냐고. 여보는 말 함부로 하는 거 좀 고쳐. 왜? 맞는 말만 한 건데. 아무튼 집구석 들어가기 싫어 죽겠다 진짜. 근데 시간이 몇 시인데 애는 아직도 안 자고 있는 거야? 요새 통 잠을 안 자. 밤에도 에너지가 넘친다고. 아이, 그럼 낮에 신나게 놀아주면서 에너지를 좀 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밤에 잘 자겠지. 놀아줘도 이러는 걸 어떡해. 아휴, 진짜. 애 안 울게. 나 집 가자마자 바로 잘 거니까. 그게 내 맘대로 되나. 알겠어. 들어오기나 해. 아, 진아. 나 오늘 너네 집 놀러 가도 돼? 오늘? 어, 안 될 것 같은데. 왜? 누구 와 계셔? 아, 오늘 하윤 아빠 휴무라 집에서 계속 쉰다고. 방해하지 말라고 해서. 아, 육아도 안 도와주고? 바랄 걸 바래야지 뭐. 네 남편은 어떡해? 결혼 전보다 결혼하고 나서 행동이 완전 변한 것 같아. 완전 딴 사람 같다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천성이 나쁜 사람은 아닌데 그냥 종종 사람 기분 상하게 만드는 말을 많이 하네. 나 같으면 바로 이혼 도장 찍었어. 아, 네가 대단한 거라니까? <laughs> 그런가?
아, 오랜만에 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그러니까. 아, 집으로 택배 보냈어. 하윤이 봄옷 몇 벌 보냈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다. 야, 안 보내줘도 되는데. 사랑하는 친구가 애를 낳았다는데 한번 제대로 찾아가 보지도 못하고. 미안해서 그런다, 미안해서. 고마워. 네가 보내준 건데 마음에 안 들 리가 없잖아. 예쁘게 잘 입히고 한 벌씩 인증샷 보내줄게. 좋아. 네 남편이 잘 못해주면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 내가 가서 뒤집어 엎어줄라니까. 말만 들어도 고맙다, 얘. 아, 나 하윤이 울어서 다음에 또 연락하자. 예, 너는 어쩜 시애미한테 연락 한 통이 없니? 어머니 죄송해요. 요즘 하윤이 돌본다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애 돌보면서 전화 한 통, 하물며 문자 한 통도 못 보내니? 너도 참 정이 없다. 아, 죄송해요, 어머니. <laughs> 너 살은 좀 빼고 있니? 살이요? 아니에요. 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출산하고 나서 살 잘 안 빠지는 거. 나는 태생부터 말라서 우리 동안이 낳고도 살 한 번 찐 적 없다. 너는 나이도 젊은 애가 벌써부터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가 넘어가고 어쩌려고 그러는 거냐? 결혼 전에 이사 왔을 때도 에휴, 통통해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너 어제도 동안이한테 늦은 밤에 술 타령했다며? 아니, 그건 그냥 오랜만에 야식이 땡기고 저희끼리 앉아서 밥 먹은 게 너무 예전 일이라. 밤에 먹으면 살 확 찌는 거 모르니? 너 맞는 옷도 없다면서. 그런 거 보면서 스스로 깨닫는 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안 먹겠다고. 내가 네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다 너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하윤이가 나중에 유치원 들어가서 날씬한 엄마들 사이에 너같이 뚱뚱한 엄마 있으면 창피하지 않겠어? 네, 어머니. 어머니 맘 잘 알아요. 저도 얼른 살 뺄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그래. 애랑 우리 아들 체면 생각해서라도 살은 꼭 빼도록 해. 아휴, 어, 여보. 어, 나 허리가 너무 아픈데. 혹시 하윤이 분유 먹이는 거랑 설거지 좀 도와줄 수 있어?
아, 뭐? 내가? 나보고 지금 육아랑 집안일을 하라는 거야? 다 하라는 게 아니잖아. 애기 밥 먹이고 설거지 조금 하는 건데. 그게 무슨 집안일이야. 야, 그거 알아? 남자가 할 일이랑 여자가 할 일은 정해져 있어. 남자가 나가서 돈을 벌어오면 있잖아. 너는 집에서 애를 돌보고 집안일을 해야 하는 거야. 오케이? 아니, 내가 지금 아프다잖아. 자기 그리고 결혼 전에는 남자가 하는 일이랑 여자가 하는 일 구분 없다고 말하지 않았어? 그건 결혼 전 일이고 그땐 네가 일을 하고 있었으니 그렇지. <laughs> 지금은 내가 일을 안 하니 그렇게 말해도 된다. 아, 그리고 하연이는 나랑만 있으면 운단 말이야. 나만 보면 우는 걸 어떡하라고 나보고. 여태 아빠랑 교감이 없었으니까 낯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몰라 몰라. 알아서 해. 또 내가 괜히 분유 먹인다고 갔다가 세상 떠나가라 우는 거 듣고 싶지 않으니까. 알았어. 아, 됐다. 그냥 내가 할게. 송이야, 우리 집 놀러 올래? 응? 웬일이야? 또 내가 오늘 쉬는 날인 건 귀신같이 알고 연락했네? 나 너무 힘들어. 무슨 일인데? 왜 힘들어? 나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하윤 아빠한테 분유 먹이는 거랑 설거지하는 것 좀 부탁했는데. 응, 부탁했는데. 남자는 나가서 돈 벌어오면 여자는 살림하고 육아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그 상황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너는 아프다고 이야기했고? 당연히 이야기했지. 그런데 아, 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저렇게 이야기하는 거 있지. 원래도 미친놈 같았지만 지금 보니 완전 더 미친놈이었네. 자기 마누라 아프다는데 저렇게 말하는 남편이 어딨어. 그리고 하연이는 남편 얼굴만 보면 울어. 아빠랑 교류한 적이 거의 없으니까. 와, 대단하다. 대단해. 아빠 맞아? 남편 맞냐고? 아진아, 나는 가끔 이렇게 살고 있는 네가 너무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 나도 내가 답답해. 아, 솔직히 이혼 생각도 몇 번 했는데, 아, 그럴 때마다 하연이 얼굴이 계속 떠올라서 아빠 없는 애 꼬리표 달게 하기 싫더라. 그건 그렇지. 그런 이유로 이혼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하더라고. 지금 애 아빠 없어?
지금은 잠깐 나갔어. 그럼 나 준비하고 갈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알겠지? 그리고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나 살 빼라고 해서. 누가? 남편이랑 어머님이. 야, 그거 네 남편이 할 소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렇긴 하지. 하윤 아빠 덩치가 좀 크긴 해. 근데 하윤 아빠는 키가 크잖아. <laughs> 참 웃기는 양반들이야. 지네가 뭔데 살 빼라 말아야? 야, 좀 먹는다고 바로 살찔 것 같으면 먹방하는 사람들 전부 다 돼지 됐겠네? 아, 전 그러면 과일이라도 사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음, 고마워, 승희야. 여보, 나 잠깐 삼 일 동안 시골 내려갔다 와야 할 것 같은데 너무 멀어서 하윤이를 데려갈 수가 없네. 나 없는 동안에 혹시 하윤이 잠깐 돌봐줄 수 있어? 어? 시골에는 왜? 엄마가 밭일하시다가 조금 다치신 모양이야. 별 이상 없다고는 하시는데 그래도 영 신경 쓰여서. 웬만하면 하윤이 데려가고 싶은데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네 친구한테 맡기면 되잖아. 안 그래도 다 물어봤는데 시간이 되는 친구들이 없네. 아, 뭐 그래? 뭐 그럼 어쩔 수 없지. 삼 일 정도 휴가 내고 하윤이는 내가 보고 있을게. 정말 괜찮겠어? 하윤이 여보 얼굴만 보면 운다며. 요즘은 또 안 그러더라고. 내가 아빠인 걸 알아보겠지. 그럼 나 여보 믿고 다녀와도 되지? 아, 다녀와, 다녀와. 모르는 거 있으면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지. 그리고 어차피 삼 일만이라며. 음, 알겠어. 그럼 나 여보 믿고 다녀올게. 야, 이거 보여? 이거 보이냐고 이 개새끼야! 유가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애 데리고 가서 삼 주 동안 잠수 타더니 우리 엄마랑 네 친구까지 초대했네? 저게 뭔데? 네가 두 눈이 똑바로 달려있으면 알겠네. 저게 뭐냐고? 내가 없는 삼 일 사이에 우리의 몸에서 일어난 일들이잖아. 아직도 모르겠니? 너랑 너네 엄마가 하윤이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야, 우리는 잘해보려고 그런 거지. 나랑 우리 엄마가 무슨 미친 사이코도 아니고 일부러 그랬겠냐고, 어? 그래서 나도 미안하다고 했잖아. 미안? 미안. 저거 흉터 평생 지고 살아야 돼. 세상에, 아니, 어떤 무식한 인간들이 끓는 물을 애기한테 엎어놓고 제대로 된 처치도 안 하고 화상에는 소주가 좋다면서 상처 부위에 소주를 들이붓고 된장을 쳐발라! 나 어릴 때는 뜨거운 불이나 물에 화상 입으면 다 그렇게 해서 나았어. 모르는 소리 마라! <laughs> 진짜 완전 뻔뻔하시네요. 그건 당연히 옛날이니까 가능했겠죠. 처음 화상 입었을 때 바로 차가운 물 부어주셨으면 저렇게까지 심하게 안 됐을 거래요. 그래서 뭘 말하고 싶은 건데? 어머니, 하윤이 여자아이예요. 그리고 이제 태어난 지 육 개월밖에 안 된 아이예요. 병원에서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육 개월 된 아이한테는 항생제 처방도 제대로 해줄 수가 없는데 하윤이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항생제를 처방받을 수밖에 없대요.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겠어요? 원래 그 나이 때는 아파가면서 커야 나중에 가서 건강한 거야. 동안이도 아파가면서 컸다. 그리고 우리도 그때 너한테 사과했잖니? 사과? <laughs> 사과요? 말로만 미안하다고 하시면 아이 상처가 다 나아져요? 상황이 달라지냐고요? 너 지금 애 하나 때문에 우리 엄마한테 화내고 있는 거야? 그까짓 화상 흉터 정도는 치료받으면 얼마든지 나아질 수 있잖아. 가만 보아하니 두 모자가 아주 그냥 똑 닮았네. 아주 똑 닮았어. 저기요, 남의 집안 가정사에 끼어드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저 그날 아진이랑 병원 같이 갔었고 하윤이 흉터 평생 갈 수도 있대요. 병원에서도 놀래던데요? 이렇게까지 된 건 처음 본다면서요. 아가씨는 뭔데? 집안 사람들 일에 참견이에요? 네, 저도 참견하고 싶지 않았는데요. 주제넘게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제 친구 당신들한테 그런 취급받으면서 살 애 아니에요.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 회사에서 인정하는 커리어 우먼이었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사랑받는 아이였다고요. 제 친구가 너무 착해서 화도 제대로 못 내고 해야 될 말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아빠라고 그리고 할머니라고 불릴 자격도 없으니 이제 제 친구와 엮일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저, 저, 저 어른 앞에서 말하는 버르장머리 봐라. 친구는 끼리끼리라던데. 아이, 딱 그 짝이구나. 끼리끼리요? 네, 현명한 게 아주 저랑 비슷한 친구예요. 치료비는 당연히 청구할 거고 이혼은 뭐 말 안 해도 알겠지? 가능하면 형사 고소까지 진행할 생각이야. 잠깐, 고소라니? 아이, 뭐 이런 걸로 고소까지 해? 그냥 우리끼리 대화로 풀면 되는 걸. 아니, 내 마음은 이미 굳어졌어. 매일같이 외모 몸매 비하 당하면서 자존감 깎이고 내 새끼 평생 흉터 안고 살아가는 거 지켜보면서 당신이랑 살 자신 없어. 그럼 수고해.
저는 정말 그 사람과 살아가면서 내가 참 바보 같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몸매가 뚱뚱하다고, 얼굴이 못생겼다고, 여자들과 남자들은 할 일이 나누어져 있다고. 이런 말을 들어가면서 제가 어떻게 버텼을까요? 그때 이혼을 했더라면 제 딸이 다치는 일은 없었을 텐데. 그 이후 그 사람과 저는 당연히 이혼을 진행했고 양육권 또한 제게 넘어왔으며 치료비 또한 지속적으로 청구하는 것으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저희 딸은 아직도 흉터를 안고 살지만 지금은 밝게 성장하여 올해 어린이집에 들어갔답니다. 아빠 없는 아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었지만 그래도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용기를 내어 살아가 보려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